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산시 배방읍 세교리에 위치한 타운하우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KTX역까지는 10분 이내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탕정역까지는 7분, 천안 아산 일대를 통틀어서 입지는 아주 굉장히 뛰어나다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타운하우스의 장점은 고객분들이 가진 자금 사정에 맞게 분양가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맞춤식으로 설계가 처음부터 들어가서 분양가 조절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간단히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들어가는 벙커 주차장이 보입니다. 지금 타입이 두 가지가 있는데 A타입이랑 B타입이에요. A타입은 대지가 약 120평에 건축 면적이 45평 정도 나옵니다. 이쪽에 이제 벙커 지하 주차장이라고 하는데 들어가시면 이제 안에 바닥이 다 타일로 마무리가 됐고요. 그리고 위에는 이제 오버헤드 자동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동으로 리모컨을 누르면 내려오게 되고, 안에는 수전이랑 콘센트 같은 게 다 마련이 돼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전기차 같은 거 충전도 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은 이제 6m 도로로 이루어지는데, 이 A타입의 장점은 이 도로를 돌아서 들어가게 되면 이제 막힌 도로가 나와요. 이제 여기가 막힌 도로면 이쪽 공간을 개인이 자유롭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저쪽 주택의 이제 좌측편으로 이제 별도의 출입문이 있어서 그쪽으로 왕래가 가능하고요. 지금 A타입은 그러한 장점이 있는 곳입니다. 이쪽은 이제 단지가 전부 한 50개 필지가 있어서 다 나중에 이제 들어오게 되는데, 계약이 마무리가 된 곳도 있고 아닌 곳도 있습니다. 지금 이쪽은 주 출입구 방향입니다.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게 되면 계단을 올라오시게 되면 이쪽으로 이렇게 합성 데크가 있고 마당이 있습니다. 이쪽은 마당이 두 군데인데, 첫 번째 마당은 이렇게 잔디가 깔려져 있고요. 석재 디딤석과 자갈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조경석과 이제 부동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죠. 외관 경계 쪽은 이제 큐브 블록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자갈이랑 이쪽은 합성 데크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합성 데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영구적이라서 일반 방부목 같은 것보다 훨씬 유리하고요. 이제 외장은 롱 브릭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지붕은 징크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두 번째 마당이라고 부를 수가 있어요. 이제 바닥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경계는 울타리에 철제로 펜스가 쳐져 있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두 군데로 나눠져 있는데 이제 개인분의 선택에 따라서 다 잔디를 설치하신 분도 계시고요. 이쪽은 이제 출입구 방향으로 신발장 전실을 거쳐서 들어가시게 되면 거실이 나오죠. 거실은 이제 대리석으로 바닥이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벽지는 실크 벽지입니다. 별도의 공간이 있고, 이쪽은 전면으로 폴딩 도어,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거실과 각 방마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명, 간접 조명이 있고요. 이쪽은 욕실입니다. 게스트 욕실이 있어서 1층에 욕실이 두 군데입니다. 안방에 하나, 그 게스트 욕실이 조그맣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을 지나서 들어가게 되면 이제 주방 쪽입니다. 주방에도 역시 창이 있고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이쪽은 아일랜드 식탁이 되어 있습니다. 수전과 이제 싱크 볼이 이제 사각으로 되어 있어서 면적이 넓어요. 그리고 인덕션은 3구로 설치가 되어 있고 하부장, 상부장 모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투톤으로 별도의 색깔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인테리어가 훨씬 고급스럽고 괜찮아요. 이쪽은 보통은 이제 세탁기라든지 건조기가 들어오는 공간이고요. 공간이 넓어서 이제 두 번째 냉장고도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그리고 거실 공간을 지나서 출입문의 우측 방향에 있는 곳이 안방입니다. 안방 역시 마당을 바라볼 수 있는 그쪽 이중창으로 폴딩 유리가 되어 있고요. 아트 월과 커튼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가전을 전부 무료로 제공을 합니다. 지금 타입은. 그리고 드레스룸이 있죠. 드레스룸이 디귿자로 시스템장이 다 위에까지 설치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은 넓은 편이어서 지금 욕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랑 좌변기, 욕실장, 그리고 창이 두 군데나 나 있습니다. 그리고 계단을 올라가시게 되면 장이 있고요. 각 곳곳마다 환기창이 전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조그맣게 거실이 있고 테라스 전면 폴딩 유리로 되어 있죠. 전면이 전부 다 접혀서 개방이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도 창이 있고요. 열고 나가시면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넓게 있어서요. 이런 공간은 보통 뭐 어닝을 설치하셔도 되고 타프 같은 거 설치하셔서 개인 선호도에 맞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명 전부 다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방충망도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방, 네, 벽면 마감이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간접 조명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2층은 방이 전부 3개예요. 자녀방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이쪽은 욕실입니다. 자녀방으로 쓰셔도 되고 이제 여유방으로 쓰셔도 옷방 같은 거 쓰실 수가 있습니다. 각 방마다 창문은 전부 들어가 있고요. 붙박이장 전부 들어가 있고 시스템 에어컨 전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침대가 놓여져 있는 공간이고요. 블라인드 설치되어 있죠. 시스템 에어컨, 간접 조명. 자, 이렇게 A타입을 살펴보셨습니다. 지금 사진으로 나오는 부분은 B타입입니다. 네, B타입은 연면적이 55평형이고요. 네, 위치는 지금 배방읍 세교리 일원에 들어가는 1호음 타운하우스입니다. 전부 50세대로 들어가고요. 이 타운하우스의 장점은 이제 아시는 바와 같이 처음부터 설계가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화장실이 2개만 필요하신 분도 있고 방이 5개 이상 필요하신 분이 있잖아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다 맞춤 설계가 가능해요. 전부 다 이렇게 준공이 완료돼서 지어진 타운하우스나 아파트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처음부터 건물 면적을 20평으로 빼게 되면 분양가가 훨씬 낮아지겠죠? 그리고 건물 면적을 50평 이상으로 빼게 되면 분양가가 많이 올라가고요. 그렇게 해서 지금 필지는 대지 면적은 다양한데 뭐 70평, 90평, 100평 다양하고요. 이제 건물 면적에 따라서 분양가가 틀려지는 구조입니다. 분양가는 3억대부터 그 이상 6억대까지도 가능하고요. 자세한 상담은 전화 주시면 저희가 안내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